눈동자가 풀려있다 그래야 될까? 소리를 질렀어요. 음주가 아니면 마약이다. 마약을 퇴치하겠다. 마약 사범에 공보를 하겠다. 대책이 미흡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님. 먼저 티비에스 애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광진구 출신이고요. 어, 구이일삼 동 자양 일, 이 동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영옥 시의원입니다. 마약 청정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한 특별위원장을 맡게 된 김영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이끌고 계신 마약 청정도시 서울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지금 아시다시피 마약이, 어, 일파만파 퍼지고 있다 그래도, 어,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마약을 어떻게 대체하면, 어, 좋을까를 고민하고 고심하고 그래서 의원들하고도 전체적인 의견을 나누고자, 어, 이 특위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마약 특위는 삼월에 구성이 됐고요. 사월 이십육일 날 첫 회의가 우리가 있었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마약에 대해서 시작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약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발의하신 분이 바로 위원장님이세요.
네,
마약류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많이 우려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마약이, 어, 통계적으로 하면 굉장히 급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통계를 보면은 작년 대비 한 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지금, 음, 통계적으로 잡히고 있어요. 심각성을 조금 더 알리고자 대비를 해주기 위해서 만든 특위입니다. 제가 그 십 대 청소년들 때문에 학교에 가서도 마약 캠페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마약에 대해서 생소하게 생각하는 애들도 있지만 마약이라는 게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는 청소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이십, 삼십 대에 우리 청년들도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육십일 점 칠 퍼센트나 되는 상황이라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마약 범죄하면 좀 나와는 동떨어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뉴스를 보면 우리의 일상을 마약이 파고들었다는 그런 위기감이 듭니다.
이번에도 그 언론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마약 젤리 때문에 좀 시끌시끌했던 것 같고요. 얼마 전에 민원이 생겼어요. 밤에 주차 때문에 시비가 걸렸다. 좀 나와달라. 그래서 가봤더니 골목 한가운데 차를 세워놨어요. 그리고 사람은 없습니다. 퇴근하는 사람들이 한 아홉 대의 차가 정체돼 있었어요. 나중에 연락이 돼서 왔어요. 젊은 여성분이던데 경찰이 와서 해서 음주가 아니었는데 이분이 뭐랄까 눈동자가 풀려있다 그래야 될까? 그래서 그 주변에서 다들 소리를 질렀어요. 음주가 아니면 마약이다.
또 지난번에 대치동 학원가에서 음료.
그렇죠. 엄마들이 뭐라 그러시냐면 절대 누가 주는 거 먹지 마라. 유해 물질이 묻어 있을지 모르니까 만지지도 마라. 이렇게 교육은 하고 있다고 그러세요. 일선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깊숙한 곳까지 들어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 침투한 마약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인을 짚는 게 우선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용어 정리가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시민들은 어떤 게 마약류로 분류되는지 검색하지 않으면 몰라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다이어트 식품, 그러니까 다이어트 뭐 인증되지 않은 약, 여기도 보면은 결국은 마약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 어르신들이 드시는 약에도 당연히 마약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마약을 조금이라도 접해보고, 어, 복용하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시민의식 부족, 그리고 서울시에서 행하려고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지금까지는 제도가 좀 미흡한 게 있어서 예산 부족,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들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걸 체계적으로 좀 풀어나가고 대안과 정책을 내놓고 싶습니다.
그동안 마약류 관련 서울시의 대책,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책이 미흡했다. 물론 마약을 퇴치하겠다, 마약 사범에 중, 뭐 중벌을 하겠다. 그래서 대책회의를 검찰과 경찰과는 하고 있었어요. 문제는 실질적인 게 되어 있지 않더라. 제가 보건환경연구원에 어, 가서 거기 아시죠? 오염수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식중독에 대한 거, 농약에 대한 거는 정말 검출을 많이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왜 마약은 안 하십니까를 여쭤보니까 기계가 없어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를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거를 검출할 수 있는 기계, 그래서 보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예결산 부위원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예산을 어, 만들어서 집행했고요. 지금은 마약 성분을 거기서 검출하도록 서울시는 대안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그렇게 그때부터 힘을 많이 써주셨는데 이 마약특별위원회는 마약 청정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어떤 활동을 하실 예정인가요?
마약관리센터에 대한 조례 발의해서 이제 마약센터를 두게 됐습니다. 문제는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누구도 이 어려운 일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그 설득하고 해야 되는 의무 이런 거를 좀 같이 하느라고. 그래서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조례가 발의된 이상 지금 예산도 지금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곧 시행을 그렇게 같이 서울시 시민건강국하고 해서 병원하고 유기적으로 하면서 대응을 하면서 할 예정입니다. 공공의 역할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체계적인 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체계적인 제도가 들어가려면 어, 구체적으로 예산과 여러 가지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의 어, 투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특위를 구성을 하면서 토론회도 열 거고요. 여러 가지 정책을 마련하면서 어, 필요한 예산과 적정성을 가지고 곳곳에다가 자문을 많이 구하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마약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시기 이전에 이 년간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도 많은 의정 활동을 하셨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활동 있으실까요?
제가 지금 현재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요. 저는 정말 아이들을 좋아해서 서울시의 저출생, 그러니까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가 점점 줄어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이를 낳게 하는 것도 좋지만 낳은 아이들 키우는 것도 잘 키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동수당은 물론이고요. 또 하나는 아이들이 위한 급식카드인데요. 이게 보건복지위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당류하고 나트륨 때문에 아이들이 먹으면 섭취하면 안 될 음식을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의원 할 때부터 이거를 풀어보려고 너무 애를 많이 썼는데 못하고 지금 요번에 서울시에 들어와서 하게 돼서 정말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저 나름대로 저한테는 칭찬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풀어서 다 같이 아이들이 똑같은 공간에서 대한민국의 아이들로 자라는 거를 어, 누구보다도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잘 했다. <laughs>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그 아동급식카드는 저희가 취재를 하기도 했었고 위원장님 인터뷰도 했었고.
네, 그랬습니다. 네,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품목이 제한돼 상처를 받을 때가 많습니다. 김영옥 서울시 의원이 급식카드 사용 범위와 사용처 확대를 정부와 서울시에 촉구했습니다.
이제 지역구 관련한 질문도 여쭐게요. 광진구의 주요 현황과 광진구를 위해 하셨던 활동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광진구는 아시다시피 어, 정말 좋은 도시입니다. 어, 우리 현안 사업이 지상철에 대한 문제거든요. 거의 지금 오십 년을 도래했습니다. 이 호선이. 그래서 소음이 너무 심해서 예산을 투입해서 소음을 좀 저감해서 이번에 큰 효과를 냈습니다. 아, 거의 십 데시벨 이상을 저감하는 그런 효과를 내서 지역 주민들이 너무 고맙게 반갑게 생각을 하셨고요. 또 하나는 자양사거리라고 있는데 거기가 너무, 어, 교통사고의 위험에 노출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아무도, 어, 관심이 없던 곳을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고쳐서 개선해서 지금은 너무 잘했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고 있는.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불러주시는 곳 그리고 요청하시는 곳은 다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좋은 의견과 고견을 주셔도 다 담아낼 것이고요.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제 로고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예산은 예산답게, 정책은 정책답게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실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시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으신 거 있으실까요?
어려운 곳이 정말 많구나. 들어와서 보건복지에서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봤습니다. 제도가 미약해서 또는 어, 접근하기가 어려워서 이런 걸 많이 봐서 정말 가교 역할을 잘해야 되는 자리가 시의원이구나. 그래서 시민의 발이 되어야 된다고는 많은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지만 정말 그렇게 행해 왔는지 저 자신을 다시 다독거리면서 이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필요한 곳에는 늘 녹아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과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마약 청정도시 서울을 위한 특별위원회의 김영옥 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